그 치자 언니 지읍 이틀째도 너무 아파요. 그 지읍 하시고 언제부터 일상생활 가능하신가요? 어, 정윤콩님 하셨으니까 하는 얘긴데 한 달은 못해요.
언니는 나오 그날 하- 방송 키지 않았어요?
그런 일상활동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운동 뭐 이런 건 못하죠. 원래 성형하고 운동 같은 경우는 자제해야지. 그리고 뭐 압박복도 계속 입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압박복 입어도 이제 옷이 길어지니까 상관은 없겠지. 근데 부어있으니까 맵시가 안 나요. 처음에는 한 달 정도는.
지방흡입이 그- 옛날에 언니 여기 쿠션으로 이렇게 하는 거 봤거든요? 무슨 흉내 내는 거?
그 처음에 지방흡입을 내가 처음 했을 때 나 지금까지 그렇게 아픈 수술 처음 왔어요. 따가워 뒤지는 줄 알았어요.
따가워요?
음.
온몸이?
마취 깨고 난 뒤에 펑펑 울었어. 수술대에서. 너무 아파서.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랬더니 그 실장 언니가 뭐란지 알아요? 미스코리아 나가려면은 견뎌야지. 어, 그래 언니야.
아, 근데 미인대회 때문에 하신 거죠, 언니?
어, 근데 미인대 나간다고, 미인대 나간다고 했는데 내가 이제 그 막 설명했어요, 원장님한테.
아, 맞아, 맞아.
나 미인대 나가야 되니까. 그랬더니 그때 이제 그 성형외과에 무슨 뒤집어지는 신기술 지방흡입 기계가 들어왔다면서 그걸 내준다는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그러면서 빡빡 긁었나 봐. 그래갖고 어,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건 <laughs> 울고 있으니까 내일 모레 또 해야 되는데 미인대 나가려면 참아야지. 나. 아 그래 언니야. 진짜 진동질 하나 나도.
<laughs>
<laughs> 그래갖고 어 진짜
그래서 나가셨어요?
안 나갔어요.
어머.
나이 제한 걸려갖고.
그거 왜 안 알아보시고 그렇게 지방흡입을 하셨어?
그러니까요. 어. 진짜 너무 아파요. 어 진짜 너무 아파.
아니, 몇 번 하셨어요, 언니?
저기요, 니 지금까지 몇 끼 먹었어요? 태어나서? 그거 어떻게 세? 넌 세니? 밥 먹는 걸?
못 세죠.
나도 못 세, 성형하는 걸. 내가 지방흡입을 몇 번 했는지 어떻게 알아? 음.
그렇대요, 여러분. 묻지 말아주세요.
<laughs> 언니 저도 취업했는데 붓기 완전 다 빠지고 예쁘려면 몇 개, 한 육 개월 정도 걸리죠. 근데 한 삼, 사 개월 전부터는 좀 맵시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런 이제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이, 이런 초콜릿 발린 패스트푸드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진짜 지방흡입하고는 이런 거 먹으면 큰일 나요. 정말 설탕 발려있고 이런 거를 이런 거를 다 먹어줘야 돼요.
네?
아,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에요.
근데 왜 드세요?
다 먹어 없애야죠.
언니가요?
응.
아,
응? 이런 지방흡입하잖아. 이런 음식들이 제일 쥐약이에요. 살살이 얼마나 많이 찌는지. 음. 보이죠? 설탕 이빨 뿌려져 있는 거. 음.
여러분, 추자 언니 너무, 아, 언니가 기분 나쁘게 들으실 수 있는데 언니가 너무 귀여워요. 이런 방송에서.
음, 음. 얘 개 같은 와프랑 너 때문에 살이 얼마나 찐 줄 알아? 너 내가 다 죽일 거야, 쌍님 기다려.
실제로는 안 귀엽냐고요? 실제로는 어떻게 귀엽겠어요, 여러분.
얘랑 나랑 만날 일도 없고 만나봐야 일로 만나요.
그리고 가게 사장님인데 실제로 어떻게 귀엽겠어요.
그, 음, 어머. 가끔 저런 사람 나타나요. 추자 언니, 제가 오늘 미치겠는데 정신 차리라고 욕 좀 해주세요 하면 안 될까요? 세롱씨, 뭐 때문에 미쳤는지 말해봐. 나 진단을 내리고 어떤 욕이 필요한지. 욕도 처방이 필요하잖아.
어.
어.
왜 그러세요, 세령님. 아우, 선택을 잘못하셨어요. 볼륨.
비비는 어디 수술하고 싶어요? 눈?
언니가 질문이어서 하는데 저는 하면 눈 해야죠.
음.
뭐. 아직 안 건드려봤습니다. 제가 느낀 건데 눈이 바뀌어야 약간 사람이 바뀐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아니에요?
정확한 진단 오네요.
아니요, 저 상처받을까봐 <laughs> 듣기 싫어요, 언니.
내가 정확한 또 진단해주겠어요. 안녕하세요. 또 까세요. 또 리얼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음, 성형을 낱낱이 지적해드리는 안녕하세요. 성형계 아프로디테 장추자예요.
<laughs> 어, 제가 선생님 고민이 있는데 어디를 해야 약간 성형을 해갖고 바뀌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비비씨는 전체적으로 하관이 길어요.
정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 눈을 밑트임을 이렇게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그 앞 빼곤 다 터야 돼요.
네.
다 트시고, 그리고 코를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코를 약간 얄쌍하게.
얇고 코끝을 조금 세우셔서 이, 이 하관 자체를 짧아 보이게 하시-, 하고, 그 다음에 필러를 다 녹이고 이, 여기 삐꼬리를 하면서 인중을 같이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여기가 짧아질 거예요.
오. 오.
음, 그러면 귀엽죠.
양악은 안 해도 되나요?
음, 양악 안 해도 돼요. 음.
견적이 얼마 정도 나오죠, 선생님?
재미없어요. <laughs> 견적은, 어, 사실 성형은 부르는 게 값이잖아요. 비비씨는 얼마 안 나와요. 한 삼천?
아, 얼마 안 나온다며요.
삼천이면 또 그치죠.
어머.
어.
죽고 싶어요.
그런 말을 지금 빈말하면 안 돼요, 방송에서.
정윤콩님 슈퍼채팅 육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너무 팬이에요.
맞다!
유유유유 추자 언니처럼 날씬해져서 오퍼스 놀러갈게요.
그, 그 얘기하면 안 돼요.
어, 그래요. 그런 말 하면 안 돼, 빈말이라도. 그런 말을 얼마나 그거 한잖아. 그 습관 돼요. 진짜 그런 친구들 있어. 습관처럼, 아우, 죽고 싶어, 죽고 싶어. 그, 진짜 그거 하는 말 하면 안 돼.
맞아요.
알겠죠? 음. 아, 씨발, 살고 싶어. 진짜 짱나게.
제가, 제가 잊었네요, 그걸.
이래야죠. 그래요. 어머, 너무 팬인데, 영콩씨 지금 뚱뚱해서 못 오시나 보다.
<laughs>
어머, 우리 윤콩씨. <laughs> 윤콩씨가 날씬해졌어.
아, 괜찮아요.
<laughs>
뚱뚱하고 요즘 되죠 뭐.
방금 엄마가 말하는 것 같았어요. 음, 붕, 붕숙이 녹여.
아, 감사합니다. 궁숙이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눈 땡그랗게 할 거야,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 예- 옛날에 언니 눈 떠갖고 그- 누가 그랬다면 손님이 얘 기분 좋게 술 마시러 왔는데 왜 이렇게 울상이냐면서 그 눈 있죠.
그렇게 말 안 했어요.
뭐예요?
말 졸라 험하게 했어요.
어머.
씨발, 야, 와, 울상인데 이러면서 그래요. 진짜 그렇게 해요.
그 사진 봤거든요.
음, 근데 내가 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또 어떻게 다시 올라갔어? 응.
다시 올렸죠. 웨이브 넣어보시면 좀 색다를 것 같아요. 웨이브 싫어해요, 이 친구.
저요?
음.
아, 웨이브를 왜 지금 못 넣냐면 또 제가 사고 쳐놔갖고요. 근데 저 다다음 주에 머리 붙이니까 그때 또 웨이브 하고 올게요.
뭔 사고 쳤는데요.
이거 잘라놨잖아요. 그래서 웨이브를 말면 전 이 일자 느낌이 좋아서 자른 건데 얘네가 이렇게 뿅 이렇게 돼요.
참, 비비님, 기타 잘 치던데. 기타 칠 줄 알아요?
아니요. 아, 그 인스타 이거 둥 두두두둥 이거 올린 거요.
기타 잘 쳐요?
아니, 못 쳐요.
음, 비비님, 너무 귀여워.
저 귀여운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실.
어, 그루프 결과물은 지금 곧, 어, 개봉합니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뽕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엉덩이 같네요.
어. 음. 와, 비비님 얼굴 진짜 작아졌. 맞아요.
근데 친구들이 저를 오랜만에 봤는데 그 말을 했어요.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는데 얼굴은 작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신기하죠? 너 약간 지금은 개성 있는 여자의 얼굴 같아요. 근데 그때는 좀 개성 있었는데, 아니요.
씨디 같죠?
울산의 명물 같았어요. 울산 큰바위 얼굴 있잖아요. 큰바위.
<laughs> 그런, 아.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지금 완전 작아졌어요. 얼굴이. 완전 바, 요만, 지금 실제 보면 요만해요. 얼굴이. 음.
<laughs> 아니잖아요, 언니. 얼굴 너무 커요, 저 진짜.
아니, 과장 조금 해서 그렇지 진짜 얼굴이 많이 작아졌어요. 요만해졌어. 울산 큰 바위가 얼마나 이만한데.
<laughs> 울산.
그 울산의 명물 울산 큰 바위 있잖아요. 그 바위에서 이만해져서 작아진 거지.
그래요. 울산 바위가 없어져서 다행이네요, 정말. 가게에서. 울산 바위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응. 비비님 이빠요, 그냥. 비비 지금 성형하고 정말 용됐어요. 님도 솔직히 만족하죠? 솔직하게. 이게 방송에서 비춰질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서 그래요. 이게 그 전에 아마 얘를 실제로 반, 본 사람들은 아마 많이 달라졌다 그럴걸요?
맞아. 오랜만에 본 사람들은 뭐 했는지
음. 얘 울산에서 부산까지 왔는데 많이 달라졌죠. 안 그래요?
어떤 분이 플래시백 영상을 쇼츠에 누가 올렸더라고요.
음.
저 댄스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성형하기 전 얼굴을 보는데요.
아,
진짜 확실히 그 울- 울산 큰 바위긴 하더라고요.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아이돌, 여자 아이돌 같아요.
어, 울산 큰 바위더라고요.
춤추는 거 보면. 뭔가 섹시해요. 머리를 얼마나 잘 쓰는지 몰라요. 음.
그 아이 언니는 어때요?
응?
아이 언니 어때요?
아이도 아이 나름대로 괜찮은데,
려, 려원 언니가 그러던데 아이 언니 춤출 때 표정이 특이하대요.
어, 아니, 근데 춤이 스타일이 틀린데, 어, 아이는 좀 여성스럽게 추면 너는 파워풀하게 추니까 좀 아무래도 퍼포먼스적으로 파워풀한 춤이 더 잘 보이죠.